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왕 되신 하나님, 그 왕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도 찬양하며 예배하며 경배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영원한 나라 백성으로 기억하며 또 하나님 나라 건설하며 저희가 사는 귀하고 복된 영혼을 세우는 오늘 하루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으로 하루를 또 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삼십팔 장 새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통일찬송가 사백구십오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하나님 나라를 찬양하며 하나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clears throat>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 <clears throat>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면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주님 말씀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칠 장이 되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다윗 왕이 성전을 짓는 그 상황이 되는데, 성전의 참된 의미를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저희가 또 귀하게 인도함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봉독해드리고, 또 여러분들은 편하신 번역본을 보시면서 대조하면서 더 말씀에 더 깊은 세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원수에게서 다윗 왕을 안전하게 지켜주셨으므로 왕은 이제 자기의 왕궁에서 살게 되었다. 하루는 왕이 예언자 나단에게 말하였다. 나는 백향목 왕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궤는 아직도 휘장 안에 있습니다. 나단이 왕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임금님과 함께 계시니 가셔서 무슨 일이든지 계획하신 대로 하십시오. 그러나 바로 그날 밤에 주님께서 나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종 다윗에게 가서 전하여라. 나 주, 주가 말한다. 내가 살 집을 네가 지으려고 하느냐. 그러나 나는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온 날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어떤 집에서도 살지 않고 오직 장막이나 성막이 있으면서 옮겨 다니며 지냈다. 내가 이스라엘 온 자손과 함께 옮겨 다닌 모든 곳에서 내가 나의 백성 이스라엘을 돌보라고 명한 이스라엘 그 어느 지파에게라도 나에게 백향목 집을 지어주지 않은 것을 두고 말한 적이 있느냐. 그러므로 이제 너는 나의 종, 너는 나의 종 다윗에게 전하여라, 전하여라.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양떼를 따라다니던 너를 목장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삼은 것은 바로 나다. 나는 네가 어디로 가든지 언제나 너와 함께 있어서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물리쳐 주었다.
나는 이제 네 이름을 세상에서 위대한 사람들의 이름과 같이 빛나게 해주겠다. 이제 내가 한 곳을 정하여 거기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심어 그들이 자기의 땅에서 자리 잡고 살면서 다시는 옮겨 다닐 필요가 없도록 하고 이전과 같이 악한 사람들에게 억압을 받는 일도 없도록 하였다. 하겠다. 이전에 내가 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사사들을 세워준 때와는 달리 내가 너를 너의 모든 원수로부터 보호하여서 평안히 살게 하겠다. 그뿐만 아니라 나 주가 너의 집안을 한 왕조로 만들겠다는 것을 이제 나 주가 너에게 선언한다. 너의 생애가 다해서 네가 너의 조상들과 함께 묻히면 내가 네 몸에서 나올 자식을 후계자로 세워서 그의 나라를 튼튼하게 하겠다. 바로 그가 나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집을 지을 것이며 나는 그의 나라의 왕위를 영원토록 튼튼하게 하여 주겠다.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그가 죄를 지으면 사람들이 저의 자식을 매로 때리거나 채찍으로 치듯이 나도 그를 징계하겠다. 내가 사울에게서 나의 총애를 거두어 나의 앞에서 물러가게 하였지만 너의 자손에게서는 총애를 거두지 아니하겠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이어갈 것이며 네 왕위가 영원히 튼튼하게 서 있을 것이다. 나단은 이 모든 말씀과 계시를 받은 그대로 다윗에게 말하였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어제 저희가 함께 나눴죠. 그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면은 우리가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된다고. 그래서 그걸 기억하시면서 어, 그런 다윗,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니까 다윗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오늘 본문을 일 절을 보시면은 이런 상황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 이제 어, 다윗은 하나님으로 채움받고 또 이제 기름 부음 받은 대로 이제 제대로 왕으로서 살고 왕궁에서 평안히 살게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 이 땅에 살면서 죄악이 막 있는데 죄악 가운데 살면서 아, 나는 이제 다 되었다, 괜찮다 이렇게 할 수가 없죠. 내가 잘 되었으면은 복음으로 기쁘면 그 다음 뭐 해야 되죠? 선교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막 옆에 사람들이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가만 내버려 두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 살면서 주님 오실 때까지는 우리는 내 영혼이 정말 하나님으로 인도받고 그것을 진짜 깨달았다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 선교적인 자세로 가야 되는 거죠. 자, 다윗이 지금 평안히 궁에서 살게 된 상황이 됐습니다. 이럴 때 그때 어, 다윗이 생각을 하죠. 아, 나는 이제 왕궁에 사는데 어, 하나님은 지금 휘장 가운데 있다. 이렇게 이제 아직도 이렇게 제대로 된 어떤 처소가 아닌 그런 곳에.
근데 이 속에는 어떤 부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마음은 있지만 하나님을 하나님대로 섬기는, 그렇지 않고 자신의 관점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게 또 나단이 뭐라 그러죠? 삼 절에 보면은 나단이 왕께 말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자, 여호와께서 함께 계신 이 말은 맞죠. 그렇지만 나단이 왕을 향해서 당신 마음에 있는 것을 행하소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지자로서 이 말이 어, 앞뒤를 봤을 때 올바른 말은 아니죠. 어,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신앙생활을 어떻게 보면 내 중심적으로 하기가 쉽습니다. 오늘 제목이 순간의 선택이 역사를 바꿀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나누는데요. 다윗의 이 선택 때문에 하나님의 거처를 모시는 이 성전을 짓는 마음은 좋지만 그 성전에 대한 다윗의 어떤 행동의 어떤 구체적인 그 관점은 실은 자기가 왕궁에 거하니까 하나님께는 미안한 것 같고, 그리고 나단은 당신 마음에 있는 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해버리는, 그 속에는 올바른 결정 대신에 어쩌면 자기 중심적인 그런 결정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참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걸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이것 또한 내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가가야지 되는 것이죠. 그런 관점에서 다윗의 이 잘못된 그 성전에 대한 그, 그 어떤 그 계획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 건물 중심으로 지역 중심으로 얽매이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가 오늘도 우리가 지금 이 새벽에 이제 줌으로 들어오시고 또 카톡 라이브로 들어오시고 또 현장에 지금 예배자로 이렇게 오시고 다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선택은 일어나셔서 내가 어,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 몇 분 전에 결정 때문에 지금 그 자리에, 이 자리에 있게 계신 거죠. 즉 어제의 선택 때문에 오늘 지금 있는 겁니다. 지금 나의 모습은 과거의 나의 선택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내일의 모습은 오늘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는 거죠. 이것은 내 자녀와의 관계되는 문제이기도 하고 십 년 후, 이십 년 후 앤아버 소망교회 문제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주님 앞에서는 그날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오늘 <clears throat> 어떤 결정을 할 것인가, 내일 결정을 오늘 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사 절 한번 보십시다. 사 절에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자, 나단이 함부로 막 왕한테 당신 마음에 있는 대로 행하십시오 하니까 하나님이 그냥 딱 스탑을 시키죠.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시작하는 것이 가장 바른 결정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진리로 말씀을 창조하셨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언약이기 때문에 반드시 실천되기 때문에 약속한 것은 반드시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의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생각들이 얼마나 그 거짓도 많고 속, 속아 넘어간 것도 많고 이 역사를 보면 알고 철학을 보면 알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그냥 살아가죠. 다 스탑하고 여호와의 말씀 앞에만 서고 말씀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영원한 길, 생명의 길, 바른 길 가게 됩니다. 오 절 한번 보시면요. 이제 하나님이 나단에게 말씀하시죠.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다. 자, 장막은 뭐죠? 텐트잖아요. 집이 아니에요. 집은 하우스는 딱 붙여 있는 거죠. 장막은 이동용 모바일 하우스. 하나님은 전 세계로 다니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왜 네가 자꾸 나를 집이, 너 마음은 좋지만 가르쳐 주시는 거잖아요. 나를 제한하지 마라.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칠 절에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했다고 말하였느냐. 하나님이 나 집 지어달라 언제 내가 어느 지파에게 그런 말한 적이 있느냐. 한 번도 없다. 우리의, 우리, 우리가 갖고 있는 이념을, 문화를 잘 돌아봐야 돼. 문화는 어떤 거죠? 너네 아파트 평수 넓혀라. 좀 더 뭐 좋은 차를 사라. 좀 더 좋은 집에 살아라. 좀 더 맛있는 거 먹어라. 그러나 실은 그건 인간이 만들어 놓은 문화 안에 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보면서 가장 소중한 것이 뭔가? 영혼이죠. 예배죠. 하나님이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건물 안에 가둬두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는 것, 그것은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볼 때, 아, 우리가 너무 벗어났구나, 말씀대로. 자, 십 절을 보시면요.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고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자, 한 곳을 정한 곳은 어디죠? 가나안이에요. 가나안. 하나님이 애굽에 있는 것도 하나님 뜻도 아니고 광야에 있는 것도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사십 일 만에 지나가기를 원했죠. 그런데 훈련이 제대로 돼야 되니까 사십 년이 걸렸고, 가나안 한 곳을 정했어요. 그것은 왜 그렇죠? 그것은 열방의 제사장 나라가 되기 위함이었잖아요. 그 한 곳에서 거룩한 백성이 돼야 돼요. 그게 바로 그 한 곳은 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할 그곳, 그곳에서 이제 열방으로 나가는 전초기지, 그건 뭐죠? 소명지입니다. 소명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소명지는 애굽도 아니고 광야도 아니고 가나안 땅이에요. 그곳에서부터 열방으로 나가는 그 출발이 되는 것이죠. 한 곳, 하나님께서 가라는 그곳, 그게 소명이에요. 우리가 모든 결정을 하실 때 소명의 관점에서 보고 결정을 해야 돼요. 죽기 전까지는 예수 믿는 사람 다 소명이 있는 겁니다. 소명은 뭐죠? 하나님이 나에게 개인적으로 이거 하라고 주신. 그래서 구원받는 소명은 일 차 소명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구원받은 백성에게 너 이거 등대지기해. 너는 낙도 가서 교사가 돼. 너는 선교지 가서 선교사가 돼. 너는 목사가 돼. 너는 셀장이 돼. 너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기도자가 돼. 하나님은 모든 크리스찬에게 다 소명을 주셨어요. 그 소명을 떠나버리면은 우리는 이 다윗처럼 자기 원하는 대로 건물에 하나님을 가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소명대로. 근데 그 소명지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것이죠. 십이 절 한번 보시면요. 내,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네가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자, 네 몸에서 나서 그 씨를 견고하게 하고, 이 부분은 실은 작게 보면은 솔로몬을 얘기합니다. 솔로몬이 이 참 어려운 가운데 또 왕이 되고 이렇게 됐잖아요. 그렇지만 크게 보면은, 멀리 보면은 십삼 절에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자, 이건 솔로몬 얘기하죠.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 여기서 영원이라는 것과 연결했을 때는 바로 메시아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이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그, 그 건축자, 바로 우리가 바로 성, 성도들이죠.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게 하시겠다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뜻이죠. 그 다음에 그 나라는 영원히 견고하게 되고, 그리고 십육 절에 보시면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것은 이제 솔로몬은 그림자고 메시아가 오신 부분을 넘어서 그 메시아에 의해서 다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재림의 주님의 영원한 나라를 의미하죠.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전체적으로 오늘 매 상황에서 보고 결정해야 될 기준입니다. 한번 정리를 하죠. 나는 진리 위에서, 말씀 위에서 결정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보고 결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은 장막과 성막 전 세계로 가시는 분이시죠. 세 번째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소명대로. 그래서 소명을 우리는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 나라가 그 영역에 건설이 되는 거죠. 그리고 주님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만이 이 땅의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그 십자가의 관점으로 우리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주님 다시 오실 그 나라를 기억하며 결정해야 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어떻게 되죠? 그 앞에서 우리가 다 같이 뵙게 돼요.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 앞에서 그날 뵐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만나는 모든 분들을 그 마음으로 대해야 돼요. 아, 속으로는 딴 생각하면서 대하고 이게 아니라 주님 앞엔 다 드러난다 그랬는데 그 진심과 그, 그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서는 그날을 생각하면서, 그러면 그날 내가 저 사람 못 보면 어떡하지? 그러면 목숨 걸고 전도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날을 생각하면서 오늘 영원한 관점에서 우리가 모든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오늘 우리가 하는, 행하는 선택이, 결정이 영원한 나라, 영혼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백성으로 인도하는 역사를 바꾸는 삶이 됩니다. 다윗의 이 하나의 결정 때문에 실은 인류 역사에서 교회가 너무 건물 중심이 됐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돌아봐야 될 영역입니다. 근데 우리도 그런 영역이 많지 않은가. 그래서 오늘 묵상은요, 개인기도 하시면서 주님과 깊은 교제하시면서 내가 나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이렇게 내 중심으로 결정한 부분이 있지 않았는가.
그리고 이때까지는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이제 앞으로 오늘부터 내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내가 오늘 결정한 것이 영원으로 향하는 그 결정을 어떻게 할 것인가. 베드로가 변화산에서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그게 머물러 있었다면은 그건 잘못된 결정이죠. 너무 좋으니까. 그렇지만 산을 내려와야 되죠. 우리의 삶에 이런 상황 보면서 잘못한 결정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제약되고, 그렇지 않고 오늘 영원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나라 기억하시면서 그렇게 바른 결정하실 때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건설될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영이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상황이 왕궁에 있는 것처럼 좋아도 또 아니면은 너무 어려움이 많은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상황에 우리가 좌우되지 않고 주의 말씀 붙잡고 우리를 이 땅에 소명의 역할로 감당케 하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끝까지 충성하고, 그리고 주님 십자가의 그 능력을 믿고 의지하며 주님 앞에 다시 서는 그날 영원한 나라를 기억하며 오늘도 매 순간 정말 충성 다하여 온 힘 다하여 하나님 섬기고 영혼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정말로 영혼을 세우는 귀한 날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영원한 나라를 세우는 가장 복된 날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